국내외 최고의 바이오플라스틱 통합 솔루션의 기업이다라고 저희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떤 제품을 만들면서 친환경적으로 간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친환경적인 거를 지향을 한다는 그 자체에 저는 에코맥스에서 굉장히 잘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바이오플라스틱 시장을 선도해온 업체고요. 2009년도에는 탄소 성적 표지 인증을 저희가 중소기업 최초로 인증을 획득했었습니다. 2010년부터 이제 환경부하고 같이 바이오매스 합성 수지에 대한 환경 표지 인증 표준 제정을 주도를 했었고요. 그래서 2014년부터 이제 바이오매스 합성 수지가 본격적으로 사업화되는 계기가 마련됐었습니다. 그걸 통해서 2015년도에 정말 감사한 우리 애터미를 만나게 되던 또 그런 연결고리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그리고 저희가 2011년도부터 이제 8년 연속으로 저희들이 소비자가 직접 뽑은 올해 녹색 상품을 수상을 했었습니다. 근데 저희들도 이제 그와 관련해서 좀 더 막중한 책임을 느끼고 있고요. 미국 FDA라든가 독일 LFGB, 국내 탄소 성적 표지, 환경표지 인증 뭐 등등 유수의 국내외 인증과 특허를 저희가 보유하고 있고요. 2017년도에 저희가 국내 최초로 저희가 하고 있는 이 바이오플라스틱이 진정한 의미의 유기농 제품이다라는 거를 좀 어렵고 까다롭다고 정평이 나 있는 미 농무성 인증 USDA를 인증을 저희가 획득을 했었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환경부에서 얘기하는 바이오플라스틱 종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생분해성 수지고요. 또 하나는 당사에서 주력을 하고 있는 바이오매스 합성 수지입니다. 근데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 생분해성 수지는 이제 인증 사유가 지역 환경 오염 감소입니다. 쉽게 말하면 폐기 단계에서 잘 썩으면 된다라는 게 인증 사유인 거고요. 저희가 애터미에 공급해드리고 있는 위생팩 시리즈 7종은 지구 환경 오염 감소라는 사유로 환경부에서 인증을 해준 원료로 만들고 있는데, 바이오매스 합성 수지는 사탕수수에서 설탕을 정제하고 남은 폐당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폐자원을 다시 자원화했다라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제조되는 전 과정에서 이건 온실가스가 우리 석유화학 대비, 화석원료 대비 70%나 줄여주는 상당히 의미가 깊은 원료이고요. 또 하나는 이거는 저희가 사용하고 나서 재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전통적인 환경공학에서 얘기하는 환경의 의미라는 게 3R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하나는 줄여주는 거, reduce의 개념인 거고, 하나는 재사용하는 겁니다. reuse의 개념, 하나는 recycle의 개념인데, 애터미의 위생팩에 적용되고 있는 바이오매스 합성수는 그 세 가지의 의미를 다 담고 있으면서 지구를 보존할 수 있는 그런 의미가 있는 원료인 거고요. 상당히 선순환적인 그런 재료로 만든 애터미 위생백 시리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떤 제품을 만들기 위해 가지고 이 사회적으로나 또 이제 자연적으로 친환경으로 간다는 게 사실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뭐 크고 작고를 떠나 가지고 그거를 지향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단순하게 친환경 원료로 만들었던 것만의 장점이 아니라 저희 회사는 탄소 저감형 공장 그린 팩토리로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장 자체에서 나오는 온실가스를 또 줄이기 위해서 LED 같은 걸 저희들이 채택해서 쓰고 있고요. 수돗물을 쓰는 게 아니라 빗물을 받아서 그걸 통해서 산업용수를 쓰고, 그리고 저희들이 저희 공장에서 내뿜고 있는 이산화탄소를 저희들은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그걸 통해서 내년도에 감축 목표를 수립해서 실제 그걸 지금 저희들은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와 더불어서 저희들이 이제 2018년부터 클린 에코의 날을 지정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거창하거나 뭐 대단한 그런 건 아니지만 저희가 이제 매월 하루 정도 저희 사업장이 소재해 있는 그 주변에 대해서 좀 청소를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단순히 친환경 원료로만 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거기서 더 나아가서 좀 더 친환경적인 제조 공법으로 만든 제품을 만들어서 우리 애터미 회원분들의 공급을 해드려야겠다라는 나름대로 저희 고민에서 나온 그런 실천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정에서 흔히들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이 위생백인데요. 소비자분들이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대부분 시장에 나와 있는 제품들이 다 석유화학 제품들입니다.
또 이렇게 매일 쓰는 거에서 친환경적으로 간다면 굉장히 좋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탕수수 폐당밀이라는 친환경 원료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친환경 원료에 대해 꾸준하게 연구하고 제품을 개발한 업체가 에코맥스라는 업체임을 알게 되었고,
2015년도 아마 제게 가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애터미라는 회사인데 이렇게 기사에서 다루고 있는 사탕수수의 이제 위생백 시리즈를 좀 이렇게 검토를 하고 싶다고 말씀하셨는데,
내가 나서서 실제로 하기는 어렵지만 이런 제품을 하나 바꿈으로 인해 가지고 거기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부터 바꾸고 싶었던 것이 아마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품만 단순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경영자분이 그 친환경 제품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가치, 경영 방법, 그리고 노하우들을 고려해 봤을 때, 아, 이 업체면 충분히 애터미와 좋은 제품을 공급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연결은 그렇게 됐지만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상품을 어떻게 보면 이제 론칭하기까지 과정이 좀 어려움이 사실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첫째는 가격의 문제였던 거고요. 둘째는 품질의 문제였습니다.
대부분의 회사에서 친환경 원료를 되도록이면 조금만 넣어서 마케팅 포인트로 가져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애터미에서 기획하면서 시중에 나와 있는 상품보다는 품질 면에서 그 이상의 가치를 좀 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저희 도 대표님께서 제 기획안을 보시고 가능하면 이 좋은 원료를 100%까지 올려서 넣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주셨고요.
뭐 비닐팩이라든지 이런 거는 사실 그 품질로 느끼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제품 자체가 우리가 썼을 때 자연적인 환경에 오염을 시키지 않는다든지 이런 것에 가치를 두는 것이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비싼 원료를 가지고 어떻게 그걸 사탕수수 100%를 가지고 제품을 만들 거란 사실 저도 생각을 하지 못했던 부분이거든요.
업체에서는 굉장히 처음에 당황하더라고요. 이 비싼 원료를 다른 회사는 25% 정도만 넣고 생산을 하는데
환경부 인증 기준의 바이오매스 합성 수지에는 바이오 함량이 미니멈 20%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은 이제 품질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가격도 가격입니다만은 저희는 사실은 생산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품질에 대한 부분도 사실 저희들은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했던 건데, 근데 어쨌든 저희들은 이제 목표가 명확하게 수립이 됐던 거고, 흔히 이제 제조를 하려고 이제 4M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material, 그 다음에 머신, 설비, 그 다음에 맨, 사람, 그 다음에 방법, method, 이렇게 네 가지인데, 근데 사실은 다 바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름대로 저희들은 그 부분들에 대해서 좀 노력을 했고,
기술적인 어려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업체에서도 저희 애터미 절대 품질을 고집하는 그런 가치를 알고 적극적으로 도움을 주셨고요.
애터미에서 지향하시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철학에 저희들도 어떻게 이제 몸속을 경영에 녹여서 실천해 보니까 그게 실제 가능하다라는 거를 알게 된 계기를 애터미에서 만들어 주시고 알려주셨던 것 같습니다.
수개월에 걸쳐 연구한 끝에 100%가 가능한 제품에 한해서는 사탕수수 폐당밀 원료 100%를 넣고 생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가 잘 나와서 사탕수수 100%로 만들었지만 시중에 나와 있는 어떤 제품보다도 질 좋은 제품을 탄생할 수 있었던 거고, 물론 가격도 시중에 나와 있는 가격보다도 더 저렴한 가격을 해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물론 저희들 노력도 있지만 이제 계획성 있는 어떤 구매, 전략적 구매를 할 수 있도록 좀 선제적으로 방향성을 제시해 주셨기 때문에
애터미에서도 이 제품이 얼마나 팔릴 줄 모르는 그런 초기 단계에서 어떻게 해드리면 이 협력업체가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을까를 고민한 끝에 저희가 월별로 정확하진 않지만 예상 판매 수량을 1년치를 저희가 업체에게 드렸고, 업체에서는 그 수량을 받고 6개월 단위로 이 생산량을 계산해서 대량으로 이렇게 한 번에 발주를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브라질에서 원료를 가져올 때도 좀 더 전략적으로 환율이 좀 낮을 때 좀 많이 구매를 하고 부자재들도 대량 구매를 하고 하면서 어떤 그런 부분에서 저희들은 원가 경쟁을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론칭한 제품이 위생백 3종과 이제 지퍼백 그리고 이제 위생장갑 그렇게 이제 5품목으로 이제 시작을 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지퍼백, 소짜리, 이제 랩이 이제 저희들이 이제 추가로 이제 공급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제 첫 저희가 거래를 하기 시작한 2015년도 대비해서는 매출이 거의 뭐 200% 사실 이상 늘었고요. 사실 사탕수수로 만든 바이오매스와 관련되어 있는 사업을 통해서 한 60억 정도의 매출을 하는 회사가 국내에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더군다나 이익을 내는 회사는 거의 정말 전무한 상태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는 정말 감사하고 운이 좋게도 2015년도에 이제 애터미를 만나면서 정말 견실하게 내실 있게 이렇게 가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올해는 이제 아마 하반기 정도에는 본격 생산은 아니겠지만 애터미 차이나에 전년도에 이제 설비가 저희가 들어갔지만 올해는 이제 사탕수수 원단이라든가 금형들이 이제 관련되어 있는 뭐 여러 가지 어떤 매출이 좀 발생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협력업체로서 중국에서 저희 애터미와 합작을 해서 공장을 설립하고 제품을 생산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기업에 대한 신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에코맥스의 경우는 저희 애터미와 거래를 하고 한 1년 정도 후에 제조 직간접비를 절약해서 10% 수량을 늘려주셨어요, 자발적으로.
글쎄, 안 해도 되는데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또 저희 회원들이 너무 잘 파니까 아마 거기에서 기대 이상으로 많이 판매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 하신 것 같은데, 그 덕분에 또 저희 회원들한테는 그만큼 작게나마 경제적인 이익이 갔기 때문에
여태까지 보내주셨던 어떤 그런 감사의 의미로 저희들이 우리 회원들에게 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은 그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중으로 저희가 일부 품목은 또 증량을 현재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애터미와 동반 성장을 계속 꾸준히 3, 4년간 좀 지속해서 이어오고 있기 때문에 애터미에 정말 신뢰할 수 있는 협력업체라는 확신이 있었고요.
이런 것이 서로 뭐 상생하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사실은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고민해 주시고 같이 개선 활동을 수립해 주시고, 그리고 단순 평가에서만 머무는 게 아니라 정기적으로 그 개선 계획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까지도 코치를 해주시고, 정말 이거는 합력 성선이라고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정말 이건 동반자의 관계다. 뭐 갑을 뭐 고객사, 납품사 이런 관계가 아니라 정말 동반자라는 어떤 그런 느낌을 저희는 100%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우리 애터미에서 납품한 어떤 그런 상품에 대한 대금 결제에 대해서 제가 보기에는 전 세계에 아마 이게 유일한 것 같아요. 일단 이제 매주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결제를 해주셔서 어떨 때는 하루 먼저 해주는 경우도 사실 많이 있었거든요. 명절이 있다던가 또 뭐 연휴가 있다던가 할 때는 뒤로 미루는 게 아니라 항상 먼저 이렇게 결제를 해주셔서 정말 특히 이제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또 특히 정말 더 어렵다고 하는 환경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이제 제 입장에서는 너무 감사한 얘기고요. 저희들이 2018년도 1월에 이제 회장님으로부터 이제 우수협력사 또 이제 금융권 트로피를 저에게 영광스럽게도 주셨는데, 제가 그걸 가져와서 이제 직원들하고 이제 이렇게 구경만 하고 바로 이제 제 방에 있는 금고에 일단 이렇게, 이게 원체 중요해서 제가 이건 꼼꼼히 이렇게 제가 모셔놨습니다. 이게 사실은 남들에게 뭐 보여주고 싶지도 않고요. 그래서 일단은 <laughs> 제가 금고에 지금 잘 모셔놓고 일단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주위에 사실은 이런 말씀 많이 드립니다. 정말 우리 애터미는 중소기업에 우리 협력사에 정말 우리 에코매스에 정말 수호천사다. 그런 부분들을 감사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내 생활에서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꿈으로 인해 가지고 그런 어떤 환경적인 부분이 좋아지는 부분이 있다면 저는 지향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에코맥스와 함께 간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애터미 위생팩 7종을 사용하시는 그 자체가 녹색 소비에 지금 동참하시는 거고요. 그래서 지구도 살리고 우리 애터미도 살리고 에코매스도 살리고 우리 회원분들도 살리는 정말 선순환적이고 정말 좋은 그런 녹색 구매 활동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구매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랑하는 우리 애터미 회원님들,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돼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laughs> 네. 저희 에코매스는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희들이 정말 선한 마음으로 저희들이 제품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어주시고 앞으로도 그 믿음에 보답할 수 있도록 저희들은 더 열심히 노력하고 연구하고 생산 활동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